예, 반갑습니다. 금태산약초 박주호입니다. 오늘 구지뽕나무 뿌리를 캐기 위해서 오늘 이 돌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제 산꼭대기 올라가야 이 구지뽕나무 뿌리가 있습니다. 채취해서 한번 법제를 해가지고 쪄서 서나무수액과 다려 가지고 한국의 오대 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고, 그리고 여성들 질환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그 약재입니다. 채취를 해서 서나무수액과 다리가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. 예. 항상 그 건강을 생각한다는 그 마인드를 가지고 산행에 임하고 약초를 채취해서 환자분들과 그리고 웰빙 식품을 이용하는 분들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